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도희입니다. 자, 오늘은 올뉴 K seven 가성비 중고차 무한최저가 더이상 저렴할 수 없다 해서 수입차싸게사기 도이치오토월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기아 올뉴 K seven 삼 점 영 엘피아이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십육 년 삼월 엘피지 오토 검정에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사진 보시겠습니까? 자, 대각선, 전면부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그 다음에 뒷면, 후측면, 운전석 시트 보시겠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시트, 그 다음에 계기판 보시면 십육, 십사만 육천 나와 있습니다. 네, 핸들이고요. 네, 센터 fascia 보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블랙박스 투 채널 및 내비 후방 기본적 옵션사항 있고요. 시트 보시면 상당히 깨끗한 편입니다. 예, 마모도가 대부분 없다라고, 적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고요. 뒷좌석도 보면 뭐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를 통해서 차량 구매하시게 되면요. 저기 보시, 여기 보시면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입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 색상이 있고요. 블랙, 그레이, 어, 브라운, 초코, 레드가 있습니다. 그 이십 밀리미터 확장형 코일 매트로서 프리미엄 코일 매트입니다. 이거 증정해 드릴 겁니다. 네, 아마 그 차량과 구매와 동시에 바로 나가니까요. 그러면 한 하루나 이틀 있으면 자택으로 도착합니다. 비록 중고차지만 네, 신차 같은 기분 내시기 위해서 안에 코일 매트를 드린다고 좀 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보시면 여기 내비 있고요. 스타트 버튼 당연히 있겠죠. 보시면 네, 기본적인 옵션사항은 사진을 통해서 예, 어느 정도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예, 내비, 그 다음에 이렇게 후방 카메라, 네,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네, 엔진룸 상태 이렇게 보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성능 기록부를 한번 좀 보실까요? 자, 성능 기록부 보시니까 단순 수리도 없고요. 사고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차량 상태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키로수가 좀 있다고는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차피 이제 가격적인 부분도 포커스를 맞췄고요. 사고 없는 쪽이기 때문에 이 금액대 올뉴 K seven 사, 사기는 쉽지 않으리라 생각하고요. 이 차량도 괜찮습니다. 제가 봤다는 괜찮은 거는 사고 이력이라든지 뭐 금액대 생각해서 말씀 올렸습니다. 뭐 마모도도 좋더라고요. 보니까요. 어, 또 한 대는요. 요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경유 차량입니다. 기아 올뉴 K seven 알 이 점 이 프레스티지입니다. 등급이 좋고요. 이천십육 년 십육 년 십일월 등록 천이백칠십 나와있고요. 경유 오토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십팔만 천 킬로미터. 자, 보실까요? 자, 대각선 후측면, 뒷면, 전면부고요. 휠타이어 상태, 엔진 쪽, 엔진 저기 운전석 쪽 바라봤고요. 전동 시트라든지 기본적인 사항은 당연히 들어있죠. 십팔만 천 킬로미터고요. 네, 통풍 시트 이렇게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 엔진 상태고요. 자, 센터 fascia 보시면 안에 뭐 시-, 시트 상태나 블랙박스 투 채널, 네, 그 다음에 스타트 버튼, 내비 후방 다 보입니다. 조수석 시트, 네, 다 보이고요. 네, 이렇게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전동 시, 저기 전동 시트고요. 네, 보시면 뭐 기본적 옵션상 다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메모리 시트까지 해가지고 십팔만 천 킬로미터 나와 있고요. 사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경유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가 상당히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무사고 차량이랍니다. 자, 자 보시면 예, 무사고 차량은 맞는데 이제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뭐 큰 사고는 아니고요. 예, 트렁크 하나 교환인데 이거는 볼트 체결 타입이기 때문에 뒤에서 살짝만 콩 해도 네, 범퍼, 예, 범퍼나 아니면 여기 트렁크 정도는 교환이 있을 수 없, 있습니다. 뭐 이런 걸 인해서 뭐 차량의 어떤 성능이 떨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트렁크 lid, 네, 트렁크 그 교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상태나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예, 나쁘지 않습니다. 결코요. 네, 물론 완전 무사고는 더 좋겠죠. 그렇지만 뭐 운행하다 보면 사고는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지금 또 이거를 네, 지금 제가 더 보다 좀 좋은 차량을 좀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하는 거니까 좀 양해 부탁 좀 드리겠고요. 요번에는 요 은색을 한번 좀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기아 K, 야, 올뉴 케이 세븐이고요. 알 이 점 이 프레스티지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칠 년 삼월 등록 경유 오토 은색 십삼만 킬로미터입니다. 자, 대각선 후측면 전면 뒷면 휠타이어 상태 엔진룸, 아니, 아니, 조수 시트 방향 보셨고요. 네, 여기 보면 통풍 시트까지 해서 십삼만 육천 나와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면은 내비 후방 블랙박스 이 채널, 아까 통풍 시트라든지 기본 영상은 다 보셨습니다. 자, 보시면 전동 시트, 그 다음에 뒤좌석 내비 스타트 버튼, 블랙박스 채널, 룸 하이패스, 그 다음에 크루즈 기능이 있고요. 네, 스마트 키 두 개 다 있네요. aux 기능 다 있고, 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음, 성능 기록부를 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고요. 네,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차량 올뉴 케이 세븐 이 점 이 프레스티지, 예, 경유 차량이 은색이 십삼만 킬로, 천삼백팔십, 네, 좋은 프라이스 맞고요. 예, 이거 한번 좀 검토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기 저 제 동영상 나오는데 이 밑에 하단부에 뭐라고 써있냐면요. 휴대폰을 세로로 하면 V가, V창, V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V창을, V를 검색, 클릭하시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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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싸기 닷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원하신 차종 검색하셔서 차량 번호만 수입차 싸게에서 이사한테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그 차량에 대해서 네, 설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 차량 선택하러 저희 도이치오토월드에 오게 되면 한 시간 이내에 출고까지 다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차피 뭐 성능이라든지 차 상황이나 다 보셨고요. 가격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투명하고 클리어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 부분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냐면 네, 도이치오토월드 기네스북에 오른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매장이고요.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다 있고요.
자, 전액 할부 및 대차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예, 혹시나 리스와 관련된 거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네, 리스 담당자가 별도 있으니까 도움을 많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폐차까지도 대행해 드리니까 네, 여기 휴대폰 번호 있으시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한 번 매진 이 년 끝까지 갈 겁니다. 지금 뭐 십일월 달, 뭐 십이월 달, 지금 일월 달 해가지고 지금 진행이 계속 되고 있는데요. 우리 회원님들한테 뭐 호일 매트라든지 뭐 그런 건 아주 큰 거는 아니지만 우리 회원님들이 받았을 때 너무 좋은, 좋았고요. 그 다음에 지금도 저하고 커뮤니케이션이 되고 있다는 거, 소통이 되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매진 인연 끝까지 갈 테니까 네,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내용 좋으면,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